날짜는 적혀있지 않았지만 글자체가 한결같지 않은 것으로 보아 한꺼번에 쓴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었다. 그 중에 몇 개를 뽑아 여기 한 편의 공연으로 만들어 사람들의 연극거리로 제공하고자 한다.
주인님, 집에 좀 가요. 집에 좀 가자고요.
안 보여?
뭐요?
안 보여? 그렇다면 나를 잡아먹지 못할 것도 없는 일 아닌가?
니 놈을 뜯어야겠다.
심장과 간을 기름에 튀겨 먹었더니.
胸前摆剑将，眼光万里张，我发疯独枪，做好汉，做个好汉子。
습관이 되어서 잘못인 줄도 모르는 건가? 아니면 양심을 잃어버려서 뻔히 알면서도 죄를 짓는 건가? 나는 사람 먹는 사람을 저주한다.
나는 그 사람에게 물었다.
사람이 사람을 잡아먹는 게 옳은 일이요?
형년도 아닌데 어째서 사람을 잡아먹어라.
나는 그들의 무게가 가짜임을 깨달았다.
4,000년 동안 사람을 먹는 역사를 가진 우리.
처음엔 몰랐으나 이젠 안다. 참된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다는 것을.